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RFHIC입니다. 이전에 네 차례나 영상으로 안내해드렸던 종목이죠. 현재 시간이 오후 한 시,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소폭 밀리고 있는데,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오늘 뭐 지수가 오르는데 지금 RFHIC는 왜 빠지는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크게 개의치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시다면 저희 회원님들이나 뭐 구독자분들이 더 잘 아시잖아요. 전전긍긍하면서 본업에 지장을 줄 만큼 스트레스 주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처음 안내 드렸을 때가 삼월 십육일 이때죠. 이때 주가가 많이 밀렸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죠. 중국의 파이브지 투자 확대, 기회가 왔을 때 잡는다 라고 해서 안내해 드렸고, 이때 종가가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이었죠. 그 이후에 폭락장 버텨주면서 현재 거즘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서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위치만 확인해 본다면 우리가 이전에 그렇게 저항선으로 말했던 삼만 구천 원, 아유 죄송합니다. 이 라인은 확실하게 뚫어준 모습이죠. 이 구간에서, 어, 일정 부분 비중 조금씩 현금화 하실 분들은 하셔도 좋다라고 이전에 말씀드렸었고, 이전까지 이 삼만 구천 원이 강한 이 종목의 저항 라인이었다면 지금은 꽤, 지금은 꽤 어느 정도 이격은 있지만 밑으로는 강한 지지 구간으로 전환되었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사만 오, 사만 오천 원까지는 꾸역꾸역 갈 것이다 라고 봤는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말씀드렸던 기간보다 더 빨리 턱밑까지 올라가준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어, 지금도 의견은 변함없습니다. 사만 오천 원까지는 계속 try 시도할 거고, 이후에는 다시 한번 사만 오천 원 라인 안착해 주는지 여부가 중요하겠죠. 그림 보고 안착해 주는지 그림 캔들의 모습 보고 어느 정도 횡보 후에 갔다가 횡보 후에 파이브지에 대한 모멘텀이 약하진 않기 때문에 시장에 무너짐만 없다면 다시 한번 추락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이걸 지우고 좀 크게 볼까요? 네. 일단 작년 구월이었죠. 작년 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는 대략 육, 칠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여기에 물량이 쌓인 게 많아서 매도 물량이 때문에 이 라인 사만 사천 원, 사만 오천 원 라인을 돌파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맞긴 맞죠. 맞는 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작년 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대략 육에서 칠 개월 맞나요? 육, 칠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이 구간 동안 사실 쌓였던 매물은 대부분 소화가 되었다고 보는 게 맞죠. 기간을 통해서, 기간 조정을 통해서. 물론 아직 남아있는 물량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지만 엄청나게 많은 매물량이, 매물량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게 어렵다? 이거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하지만 이 물량 때문에 뭐 다시 한번 내려 꽂는다? 이것도 아니라고 봐요. 소화될 물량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육, 칠 개월 동안 소화될 만큼 다 소화가 되었다고 보는 게 맞고, 이 RFHIC는 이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잖아요. 삼월이에요. 판은 삼월부터 새로 이때 판은 삼월부터 새로 깔렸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거래량 터진 시점을 한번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전의 거래량들하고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 판은 이번에 새로 깔린 거예요. 삼월부터. 거래량 터지는 시점을 보시고, 그리고 이전, 그리고 올해부터 삼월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고 많이 올라왔죠. 지금도. 그리고 지금 모습만 본다고 하더라도 일단 바로 위에 사만 사천 원, 사만 사천 원 라인은 계속 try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걸치면서. 오늘 종가를 확인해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하긴 할 텐데 지금 그림만 봤을 때는 사실 저점, 저점은 계속 높여주고 있는 그림이었어요. 이걸 조금 더 확대해볼까요? 저점은 계속 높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이걸 조금 더 지우고 갈게요. 자, 돌파 시도는 계속하고 있는데 저점은 계속 높여진다. 이런 형태가 되고 있어요. 자, 어, 이 그림 뭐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님들은 낯이 익죠? 이거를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너무 복잡하네요. 자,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이때도 삼만 구천 원 라인을 계속 돌파하는 것 같지만 저점을 계속 높여준다. 아마 이때 영상 한창 말씀드릴 때 이때 이런 그림이다. 계속 빈도가 잦아진다면 수급이 모아지고 한 번 더 value up이 될 것이다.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나서 다시 횡보장세를 거치면서 이런 그림이 가장 이상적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보입니다. 물론 지금 주가가 사만 천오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 내에서 횡보장세를 그리고 있는데 빈도수는 적진 않을 거예요. 사만 사천 원은 계속 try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이거예요. 똑같아요. 똑같은 설명 똑같이 한 번 더 하는 건데, 자, 이런 횡보장세 가다가 조금 잠깐 밀렸지만 사월 일일날 위, 물 한번 시원하게 뚫어줬죠. 물론 뭐 윗꼬리 달면서 내려오긴 했지만 한 번 더, 그 이후에 한 번 더 라인을 안착시켜줬다는 거, 위로 끌어올려줬다는 거, 이게 포인트라고 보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라고 봐요. 사만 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 사이에서 지금 횡보하는 그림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지수가 올라가는데 왜 이, 이 종목 RFHIC는 왜 안 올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여러분, 시장 무너질 때도 꾸역꾸역 올라왔던 종목이에요. 스텝을 밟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급등하는 종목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은 급락도 염두해야 하지만 이렇게 스텝을 밟고 올라가는 종목은 하락장에서도 제어가 되는 구간이 발생이 돼요. 이게 뭐냐면 충분히 하락장일 때도 대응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상대적으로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점 염두하셔서 너무 조급하게 하루 등락률에 연연해 하지 않았으면 하는 종목입니다. 일단은 바로 밑에 지금 현 구간이죠. 사만 이천 원, 조금 더 아래로 본다면 사만 천오백 원까지 지지받아 주는지 여부가 먼저, 안착해 주는지 여부가 먼저 체킹되는 게 우선이고, 아래로 밀려도 아 큰일 났다, 이거 빠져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섣부르게 뇌동매매할 종목은 아닙니다. 뉴스에 의해서 하루하루 움직이는 종목 아닌 거 아시잖아요. 저는 삼만 구천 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삼만 구천 원 아래 이 삼만 구천 원까지도 염두하고 투자 진행할 종목이라고 봅니다. 지금 구간에서 삼만 구천 원까지 밀려도 어, 계산해볼까요? 마이너스 칠에서 칠 점 오 퍼센트예요. 물론 여기까지 바로 직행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시장에 악재가 발생되지 않는 한 그래도 주식은 항상 리스크를 대비해야 하니까 아래 구간 삼만 구천 원까지는 염두하고 이 종목 조금 여유 있게 보셨, 보시고 진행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 우리가 집중했던, 집중했던 포인트 정말 짧게 한번 다시 볼게요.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세계 사 대 통신장비 회사가 모두 거래하는 트랜지스터 생산 기업입니다. 물론 중국, 우리가 주목한 건 화웨이에 대한 포커스를 맞춘 부분이 더 크죠. 뭐 이런 기사도 있었죠. 중국에서 올해 파이브지 구축을 한다. 뭐 RFHIC, 중국의 화웨이향 매출이 가장 높다고 했어요. 근데 중국에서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파이브지 투자를 통해 쇄신하겠다고 합니다. RFHIC 입장에서는 좋으면 좋았지 나쁜 소식은 아니죠. 그리고 얼마 전에, 어제였나요? 엊그제였네요. 정부에서 파이브지 상용화에 대한 계획도 나왔죠. 지금 어 이거, 이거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뭐 지금 이십팔 기가헤르츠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중요해요. 아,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저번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던 겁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파이브지가 몇 기가인지 아시는 분들이 있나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파이브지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예요. 근데 기존에 엘티이, 엘티이가 몇 기가일까요? 이 점 팔 기가헤르츠예요. 어, 별반 달라진 거 없어요. 말만 파이브지지 지금은 딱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 전송 용량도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말만 파이브지지 뭐 파이브지로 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걸 여기서도 나와 있지만 이십팔 기가헤르츠까지 고도화 한다고 합니다. 해야죠. 해야만 파이브지로 해먹을 게 많죠. 자, 엘티이와 파이브지의 차이, 그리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왜 파이브지에 속해 있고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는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RFHIC 지난 영상들 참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하게 언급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어, 이거는 그냥 뭐 찾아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번에 영상에서, 마지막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게 케이비증권에서 RFHIC 이거 나쁘고 저거 나쁘고 해서 목표 주가 사만 원이다 라고 잡았던 리포트가 있었죠. 우리 함께 영상으로 그때 리포트 같이 살펴봤었는데 어, 지금 주가가 사만 이천 원이죠? 지금 목표 주가가 그 위에 있죠. 뭐 그 이상 말은 안 할게요. 자, RFHIC 우리가 주목한 상승 모멘텀이 사라진 것도 아니고 차트 그림 무너진 것도 아니고 기관 외인 팔자고 달려드는 것도 아니고 지금 한번 볼까요? 팔자고 달려드는 것도 없어요. 네, 최근에 보면 없어요. 오히려 기관 외인 매집 많이 해줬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지금으로서는 걱정할 이유가 딱히 있나 싶습니다. 여전히 회원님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보유하고 계시다면 대부분 수익 중이실 텐데 하루하루 등락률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종목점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 검색해 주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나오는데 무료 회원 가입만 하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네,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